영리자회사요? 글쎄요.
앞으로 의료법인도 호텔업이나 관광업 같은 영리적 사업을 할 수 있게 됩니다.
전국 팔백오십일 개 의료법인이 이처럼 영리 사업을 할 수 있게 허용하는 의료법 시행규칙 개정안을 정부가 내일부터 입법 예고하고 팔월부터 시행하기로 했습니다.
몰랐어? 고통이야.
살려는 드릴게.
나와 내 가족을 지켜내려면 잘못 가는 의료 영리화 정책을 막아내야 한다.
국민에 대한 의리를 지켜야 합니다. 의리!
국민 모두의 건강을 위해 의료영리화 우리 정의당이 반드시 막아내겠습니다.